분 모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강동궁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렇게 저희 하얼빈 선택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지금 지난 한 해 우리 너무 어, 가슴 아프고 또 혼란스러운 일들이 많았는데 어, 새해에는 어, 우리가 더 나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안중근 장군님이 결코 혼자 하신 일은 아니, 아니거든요. 많은 동지들의 어떤 도움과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위대한 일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새해 어, 많은 분들과 함께 힘차게 출발하시길 어, 간절히 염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참모총장 안중근 역할을 맡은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 영화 함께해 주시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영화를 보시는 동안만이라도 잠시 잊고 있었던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나라 국권을 위해서 희생하시고 헌신하신 우리 독립운동가분들의 감사함을 조금이나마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뭐 좋게 보신 분들이 있다면 또 주변에 아직 저희 영화 못 보신 분들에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하얼빈에서 김성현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음, 네, 저희도 영화를 어, 이 상영관에서 처음 봤었어요. 예, 그래서 많이 좀 감회도 남다르고, 그런데 이 상영관 와서 인사드릴 때마다 예, <laughs> 예, 정말 뜻깊고 너무 감사하고 반갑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감사한 마음 꾹꾹 눌러 담아서 여러분들 빌겠습니다. 예, 이 올해는 작년보다 제발, 아, 제발 제발 무탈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최재형 역할 맡은 유재명입니다.
어, 저희 영화 하얼빈, 우리 하얼빈 동지들과 함께 정말 최선을 다해서 혼신을 다해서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어, 어려움과 부담감이 있었지만 이렇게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우리 동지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서 우리의 마음을 잘 전달하고 싶은 그런 꿈 때문이었습니다. 어, 저희 영화의 메시지, 어떠한 시련과 어려움과 절망 속에서도 같이 한다면 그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그 메시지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군. 감사합니다. 네, 뭐 도통 웃음이 나지 않는 시기를 살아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작은 웃음이라도 드릴 수 있어서 만족합니다. 노리다소 역의 박훈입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일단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또 감기도 그렇고 독감도 그렇고 많이 돈다는데 부디 건강관리 잘하셔서 걸리시더라도 이 영화 보셨으니까 아마 놀라운 해병대로 빨리 나가실 겁니다. 예, 안중근 의사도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때 작은 한 걸음을 내렸던 것처럼 어, 기침이 나도 어, 너무 목이 아파도 이렇게 아마 걸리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극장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의 그 영화의 내용이 그 안중근과 그 동지들에 대한 이 내용인데 그 어떤 시기보다 연대하고 작은 용기를 내는 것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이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의 동지가 돼주셔서 어, 주변 이 영화를 안 본 동지들에게 지금 뭐 하고 있냐고 당장 극장으로 나오라고 좀 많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